양주시 돌모루 마을이 화재 없는 마을로 지정돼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주민들은 화재 없는 마을 지정을 계기로 화재 예방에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양주시 광정면에 위치한 돌모루 마을입니다. 양주시는 이곳을 화재 없는 마을로 선포했습니다. 돌모루 마을은 도로가 비좁아 소방 차량 통행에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주거시설 대부분이 단독주택이어서 소방시설 또한 제대로 설치된 곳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양주시는 이런 이유들로 화재 취약 돌모루 마을을 화재 없는 안전마을로 지정했습니다. 명예소방관 위촉과 함께 마을 주민과 내빈들은 앞으로 재난재해가 발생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현판을 걸었습니다. 앞으로 돌모루 마을에는 기초 소방시설 보급, 안전교육 실시 등 화재 예방을 위한 사업들이 추진될 계획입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재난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여 왔는데요. 그 결과 전 시민을 대상으로 생활안전보험 및 자전거 보험을 가입해 시민들을 위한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돌모루 마을을 포함해 우리 시 전 지역에 각종 재난재해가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도록 양주시와 시민, 소방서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안전도시 양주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길 기대합니다.